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느헤미야 칠 장 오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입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십칠 명이요 아딘 자손이 육백오십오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하숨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하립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백팔십팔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사십이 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칠십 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사십팔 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팔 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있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귀환자 명단이 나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이후에 또 다른 과제를 만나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여전히 인구가 적고 집들은 잘 구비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중요한 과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의 계획이 인간적인 전략이나 행정적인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과 주권적인 이끄심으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소문을 들었을 때에도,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그리고 귀환 자의 목록을 기록할 때에도 하나님의 감동과 이끄심에 따라 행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과 이끄심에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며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세워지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귀족, 관리, 백성들을 모아서 가계별로 등록을 합니다. 이 계보는 언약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인시키고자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민족의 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언약 안에 있었습니다. 특히 제사장과 레위인의 가계가 기록된 것은 포로로 귀환을 한 백성들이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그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가계와 불확실한 제사장들은 부정하게 여겨 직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거룩함의 원칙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정체성으로 지니며 살아가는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삼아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세우는 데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인 거룩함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늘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기록은 남자와 여자, 종과 가축들의 수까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전체의 삶으로 사람과 노동, 재산과 삶의 터전을 회복하시는 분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보의 마지막 부분은 명단과 숫자가 아니라 공동체의 헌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이 성전 사역을 위해 금과 은과 제사장의 의복까지도 기부합니다. 그리고 총독인 느헤미야 자신도 귀한 제물을 드리며 헌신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에게는 여전히 가난하고 안정되지 않은 환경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공동체를 향한 그 책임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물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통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드리는 이 헌신들이 하나님 안에서의 공동체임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의 참된 회복은 하나님의 백성인 정체성을 세우고 헌신하는 그 자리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섬기는 교회 안에서 아름다운 헌신들이 많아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내 자신과 공동체를 돌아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잊고 마음대로 살아온 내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지난날의 부끄러움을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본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감동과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를 사랑하며 헌신할 수 있는 은혜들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의 교회와 가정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